오징어전.
자, 아빠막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른 오징어를 꺼내왔습니다. 요걸 활용해 가지고 오징어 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시험 삼아 만들어 봤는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 정말 간단하고요. 그냥 마른 오징어 하나만 있으면 <laughs> 게임 끝입니다. 그럼 정말 맛있는 오징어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내산 마른 오징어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은 엄청 딱딱하고 질기지만 물에 불리면 <laughs> 완전 달라집니다. 물에 넣고 네 시간 정도 불렸습니다. 엄청 야들야들 부드러워졌고요. 막대기 같던 다리도 말캉말캉합니다. 딱 반건조 느낌? 이제 양념을 만들 겁니다. 오징어를 물에 불려서 짠기가 다 빠졌거든요. 일단 진간장 두 큰술 반, 맛술 이분의 일 큰술, 설탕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후추 쬐끔 이렇게 넣고요. 설탕이 녹을 정도로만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붓으로 볼터치 하듯이 곱게 양념을 발라주세요. 한 번만 바르지 마시고 아낌없이 팍팍 발라주셔도 됩니다. 다리에도 듬뿍듬뿍. 자, 뒤집어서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여러 번 발라주셔도 됩니다. 두꺼워진 거 보이시죠? 두께감이 바르면서도 느껴집니다. 아이고 이런, 칼집 넣는 걸 깜빡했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지금 하면 되죠. 자, 다시 몸통을 갖고 와서 살짝 칼집을 넣어주겠습니다. 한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촘촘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굽다가 돌돌 말리는 불상사는 없어집니다. 가로 세로로 한 번씩 넣어주시고요. 뒷면에도 고르게 넣어주세요. 근데 뒷면은 대충 해주셔도 됩니다. 자, 모서리는 가위로 한 번 더 끝만 다듬어 준다는 느낌으로 듬성듬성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러면 오징어를 굽는 동안에도 계속 차렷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징어 다리는 그냥 몇 번 내려치시면 됩니다. 몸통에 가까운 부분만 칼집을 넣어주세요. 자, 오징어 준비는 다 됐습니다. 솔직히 이 상태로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전으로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 아, 찍어 먹는 소스도 만들어야죠. 진간장 세 큰술, 맛술 한 큰술, 식초 한 큰술, 설탕은 이분의 일 큰술, 마지막으로 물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만 저어주시고요. 간 꼭 보셔야 됩니다. 음. 자, 이제 전 부칠 준비를 하겠습니다. 밀가루는 적당히 펼쳐주시고요. 밀가루 대신에 부침가루도 괜찮습니다. 대신 간이 좀 들어가 있으니까 유념하시고요. 옆에는 계란 세네 개를 준비를 해주세요. 참기름도 살짝 넣어주시면 계란 비린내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그냥 <laughs> 대충 대충. 자, 이제 양념장 바른 오징어에 밀가루부터 묻혀주시고요. 앞뒤로 골고루 묻힌 다음에 손으로 한번 턱턱 털어주시고요. 계란물에 푹 담궈주시면 됩니다. 다리도 마찬가지로 밀가루 살짝 묻혀주시고요. 만약에 잘 안 묻는다 싶으시면 밀가루에 아예 그냥 덮었다가 빼주세요. 탈탈탈탈 털어주시고요. 계란물에 퐁당! 빠짐없이 골고루 계란물을 입혀주시면 오징어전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자, 이제 팬 하나 준비하시고요. 파이어! 불은 무조건 약불입니다. 팬이 좀 달아올랐으면 아보카도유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몸통부터 올려주세요. 다리도 같이 올리시고요. 불은 끝까지 약불입니다. 안 그러면 바로 타거든요. 아주 천천히 구워주시면 되고요. 계란만 어느 정도 익으면 바로 뒤집어 주시고요. 이때 집게로 살짝 눌러주시면 절대 오그라들지는 않습니다. 자, 다 구운 전은 기름이 빠지도록 거름망에 올려주시고요. 나머지도 구워주겠습니다. 여전히 약불이고요. 몸통과 다리 나란히 구워주시고요. 계란이 익으면 바로 뒤집어 주세요. 집게로 살짝 콩 눌러주는 센스. 구운 전은 트레이에 옮겨 기름을 빼주겠습니다. 얇디 얇았던 마른 오징어가 이렇게 두툼하고 먹음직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썰어 볼게요. 뜨거워서 그런지 칼이 닿자마자 바로 썰리네요. 약간 에스엠 보드 썰 때 그런 느낌? 엄청 부드럽고 쫄깃한 걸 칼로 가르는 느낌이고요. 소리부터가 완전 쫄깃합니다. 다리는 좀 큼직하게 듬성듬성. 아, 다 썰고 보니까 <laughs> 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 와, 이 두께 미쳤다. 자, 그럼 바로 플레이팅. 깨끗한 종이 하나 깔고요. 몸통과 다리 하나씩 올려줍니다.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둔 것도 나란히 올려주시면 마른 오징어로 순식간에 만드는 오징어 튀김 맛의 쫄깃쫄깃 오징어전 완성입니다.
아빠, 마요이.
자, 리아나, 이게 오징어 전이다? 요거 살짝 들어가지고 살짝 찍어서 어때?
음,
리안이가 씹는 동안 <laughs> 아빠도.
음, 무슨 맛이야? 디디디디디디.
자, 아닙니다.
갑오징어? 그냥 오징어?
음, 식감이 너무 재밌지. 요 사이를 자세히 보시면은 일반 오징어라고 하기에는 얇고 마른 오징어라고 하기에는 너무 두껍고 약간 반건조 같은 느낌이에요. 실제로 식감은 반건조하고 일반 오징어하고 마른 오징어 세 가지 식감이 다 납니다. 너무 부드러운데 치아가 살 사이를 아주 부드럽게 들어가.
음, 쫄깃쫄깃. 음.
그지? 그런데 테두리에 이렇게 씹을 때는 또 쫄깃쫄깃해. 물에다가 한참을 불린 거기 때문에 기존의 마른 오징어의 약간 짭짤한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밑간을 해서 이렇게 드시고요. 그리고 밑간을 그렇게 세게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소스장에 살짝 찍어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아, 이제 혼자 먹기 아깝네요. 음, 리안이는 다리가 맛있어, 몸통이 맛있어?
나?
음, 둘 다 맛있어?
둘 다 맛있어.
약간 리안이 말대로 식감이 갑오징어 식감이지. 이거는 꼭 명절이 아니어도 집에서 가끔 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아, 요새 오염수 방류고 어쩌고 그래가지고 예전에 사다 놓은 저기 동해안에서 잡은 마른 오징어로 했는데 뭐 걱정 없이 그냥 마음껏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동해에서 잡았나 우리가?
아니, 동해에서 잡은 걸 샀지. 사서 냉동실에 쟁여놨었지. 어, 다리가 너무 오독오독해. 음.
아빠막요리.
많이 먹으면 느끼하잖아. 그럴 때 뭐? 홈메이드 수정과.
수정과.
이거는 지난번에 만든 거 다 먹고 요번에는 스테비아하고 저기 감미료 좀 섞인 걸로 해서 했습니다. 색깔이 좀 연하죠? 그래서 좀 덜 달게 영 칼로리.
양칼로.
어우, 맛있어. 리아님, 오징어전 어떻습니까? 이거 마른 오징어로 만든 거야. 저기 보이지?
어.
저거를 불려가지고 부침개처럼 전으로 만든 거야.
약간 갑오징어 식감도 나고 나는 쫄깃쫄깃한데요.
음. 음. 음.
아빠는 부드럽대요.
왜냐면 아빠는 이게 마른 오징어인 줄을 알잖아. 근데 불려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런 식감이 나온다는 게 너무 놀라우니까 부드러우면서도 쫄깃쫄깃한 걸 다 갖고 있어.
난 다리가 더 맛있었어.
어, 이거 그건 머리. 자, 오늘은 냉장고에 있는 마른 오징어 가지고 명절 맞이해서 오징어 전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만들기도 아주 간단하고요. 맛내기도 너무 쉽습니다. 불리기만 잘 불리셔가지고 양념장만 잘 발라주시면 아주 근사한 오징어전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 제발.
제발!